방문 기념으로 벌들이 많이 조광씨 환영하네요. 이야, 엄청나게 붙었습니다. 아주. 자, <laughs> 네.
나 환영하는 거네. 환영 인파네.
<laughs> 환영이 막 날라다니고 난리가 났네.
벌들 고마워.
먹이가 부족한 거 설사를 많이 해서 벌을 열고 지금 점검 중입니다.
응.
근데 이제 보면은 설사를 할 때 이렇게 길대로 막 그거 똥이 요거 정상, 이게 점점점 설사.
응. 길, 정상, 설사, 응.
이거 틀리죠? 이거 농도가 틀려요.
응, 응, 응.
묽고 진하고.
진하고, 응.
예. 그래서 이게 문제는 뭐냐면 설사를 하면 여기 병균이 있으면은 얘를 싼 벌들이 먹으면은 또 감염이 돼.
어. 아, 감염이 돼서 전염을 하겠지 또.
감염이 되는데 한 통만 감염이 되는 게 아니야. 그 통에 간 벌은 그 통 전체가 다.
다, 오,
그 벌은 그 먹이통이 하나라고 보면 돼요. 서로 막 공격을 한다. 서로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어, 어,
그래서
공동위생을 해야 되네.
그렇지. 공동생활, 공동 한 그릇에서 먹고 먹는데 우리 국그릇 한꺼번에 떠 먹듯이 그렇게 먹는 거야.
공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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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는데 그러니까 병이 걸리면은 다 같이 걸리는 거예요.
다 같이 걸려.
다 같이 걸려.
어.
그래서 죽으면은 점점 점점 해서 다 죽는 거예요.
다 같이 죽고. 어, 어.
살해 죽지는 않는데
그러겠지.
참. 자, 이제 열면은 이거는 천개포, 천.
응, 응.
그 다음에는 이 속에는 이제 홍국개포. 이렇게 약간 옆에서 찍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응. 옆에서.
예, 그거 아니면 내 손에 가리니까.
응.
자, 벌이 이거는 지금 넘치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아이고.
이거 봐. 이게 착봉이 좋다 그러는 건데, 이게 벌집 하나, 하나, 하나 붙고 난 다음에 하나 더 붙은 거.
어.
이거는 벌집 4개, 소비 4개라고 그러는데, 4개보다 더 넘치는 벌이에요.
네 개. 어, 어.
이런 벌이 좋은 벌이에요.
어.
이렇게. 이렇게 넘쳐.
아.
이렇게. 이거 뭐 웬만한 이제 한 장 벌 되는 거예요, 이거. 벌 소비 하나.
어.
그래서 이거는 축소를 조금 약간 과하게 한 심이다. 그래서 이제 얘네들은 좀 힘들지.
음.
왜냐면 먹이 먹으려면 비집고 들어가서 이쪽 와서 먹고 와야 되니까.
음. 아.
서로 교대를 해요. 쟤네들끼리. 양심적으로.
자기들끼리.
응.
얘들은 벌은 양심이 있네.
양심 있죠, 그럼요.
어.
서로 먹이도 나누고 그래, 자기네들끼리. 바깥에 나가서 밖에서 만났는데 친구가 먹이가 떨어져서 기운이 없다.
자기들끼리. 어.
이러면 자기 뱃속에 있는 거 내줘요.
오. 사람보다 낫네.
사람보다 낫죠. 자기 뱃속에 있는 거 내주는 거야.
참.
그래서 이제 위험하긴 한 거. 그랬기 때문에 위험한 거고. 왜냐면 우리 같으면 안 내주고 모르면 감염이 안 되는데 내주면 걔가 병이 걸렸으면 둘 다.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벌들을 털 때는 얘를 이제 보려면은 우선 벌을 우선 꺼낼 때 양쪽 소비를 잡고 꺼내, 이렇게.
음. 벌을 털 때, 꺼낼 때, 어, 오케이.
이게 볼 때는 이렇게 도치게 보고.
어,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왼쪽에는 먹이가 이렇게 하얗게 막아 있잖아요.
예.
오른쪽 없잖아.
여기 없네. 여기.
그게 없는 거야, 이거.
어, 어.
이게 이 먹이가 너무 없는 거야. 이렇게 해서 겨울을 못 나. 예, 빵빵빵 뚫린 건 다 먹어 치운 거예요.
이쪽에도 없네. 어. 아,
그래서 이거 이제 털을 때는 탁 잡고 스냅으로 손목선으로 탁, 탁, 탁 보여드릴게요.
어. 아, 손목 스냅으로?
쑥쑥 탁.
어,
갑자기 내려가다 탁 멈추는 거야, 이렇게.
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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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오케이. 어, 타.
어떤 분은 또 이렇게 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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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돼.
어, 어, 어.
하여튼 이래가지고 벌이 최대한 안으로 들어가게 해야 돼.
아, 추우니까.
나오면 재밌는 거. 특히 지금 춥잖아요. 나오면은 낙봉이라 그랬는데 떨어지는 벌.
음, 음.
그러면 돌아갈 가능성이 없는 애들이 한 10% 이상은 돼.
아, 어,
밖에서 나왔다. 그럼 지금 영상 한 6, 7도 돼도 조금 있으면 해가 떨어져.
어, 어.
그럼 몸이 굳어.
지금 영상 7도.
영상 7도인데 여기는 좀 더 추우니까 좀 더 낫겠죠?
어, 그렇지. 응,
그리고 이거 실내 기온, 영상 7도 기온은.
응,
그런데다가 이제 해가 가린다고 여기는.
어,
영상 7도는 뭐 해 뜨면 이제 따뜻한 곳 기준이니까 나가 뭐 그 장치 있는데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응, 어, 많이 먹었네. <clears throat> 여기는 뭐냐면, 아,
예. 이건 다 일벌이에요. 이모벌, 처녀벌, 결혼하지 않은 처녀벌, 이모벌, 젖주고 애 키우는 유모벌, 이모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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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일벌, 일벌.
일벌, 어, 응, 응, 유모벌.
예,
나도 이제 배우려고 영상을 보는데, 오늘 보니까 경주에서 어떤 분이 영상 올린 거 보니까, 거기는 벌 깨우기를 하대, 벌써?
예, 예. 아, 그 남부지방 벌써 사죠.
남부지방, 응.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돼.
우리는 안 되잖아요.
왜 안 되냐면, 벌을 깨우면 얘네들 먹고 이걸 할 수 있어. 근데 얘네 바깥에 나가서 화장실 가야 돼.
응, 응. 화장실 갔다 못 들어오겠네.
예. 그렇지.
추워서.
예.
응, 응.
나가지도 못하고. 자, 이게 이제 제대로 된 벌, 정상적인 벌.
아, 아, 야.
벌집, 정상적인 벌집. 이제 이거 먹이도 이거 적당한 거. 이 정도면 그래도 겨울을 날 수는 있어.
아, 요 정도면은, 응, 응.
예, 아슬아슬하게.
그 뒤에도 많네, 그래도.
그래서 이거 지금, 그쵸, 그쵸.
먹이가.
예.
응.
그래서 여왕벌을 찾아보고 싶은데 안 보이네. 이거 여왕벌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원래.
어.
못 찾겠네요. 여왕벌을 잠시만 더 찾아보고요.
못 찾겠다, 깨, 꼬리 깨.
이거는 알도 안 난 것 같아, 지금. 그래서 다 이게 이렇게 돼야 돼, 원래.
아, 어, 어.
원래 이렇게 뭉쳐있고, 알도 안 났고, 이렇게 해야 돼. 그리고 이제, 이거는 알이 없다는 가정에 잠깐만 좀 더 보겠습니다. 산란이 처음 났을 때는 잘 몰라요.
요거 여왕벌 아니에요?
어디.
요거. 요거. 예. 예.
에이, <laughs> 아니, 훨씬 더 커요.
아니, 똥구멍이 끼들어가게 갖고.
아, 끼다게, 띠가 있죠, 띠. 줄무늬.
어, 어.
그게 없다고, 양벌은.
아, 여왕벌은 줄무늬가 없다고?
줄무늬 없다고. 그렇게 선명하지가 않아요.
아,
그래서 이게 지금 조금 같아도 펼쳐놓으면 여기 하나 꽉 붙을 정도의 양이야.
어.
근데 이게 벌이 있는, 저희, 산란 했느냐 아닌지 안 났는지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털어.
응, 안 났어요.
안 났어.
응, 안 났어.
응.
그래서 얘는 이게 벌이 이렇게 뭉치거든요.
안 났어.
여기 뭐 꿀이 있는 데 없는 대로 얘를 안쪽으로 넣어서 벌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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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마지막 거. 얘는 그 산란은 안 했어요.
마지막 거.
이거 다행이네. 얘는 좋네.
응.
응. 여왕벌 여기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자, 여왕벌 봅시다. 찾아보세요.
여왕벌 봅시다.
찾아보세요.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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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센터. 그렇죠?
요거.
응. 몸도 그렇게 크지 않아.
아.
여왕벌이. 이게 지금 알 안 난 거야. 이번 턴 이상적이야.
아.
잘
진짜 띠가 없네.
월동하는 거야. 띠가 없죠?
어, 어, 어.
꽁지가 매끈하다, 그냥.
어, 그러니까.
예. 그래서 얘는 잘 조심해서 놔야 돼. 얘는, 얘가 지금 이 끝에 이벌통은 이 조직이 무너지는 거야, 여기는.
아. 응.
아, 어.
그렇다고 여왕벌이 여기서 대장이냐? 그건 아니야.
아, 그건 아니고, 그냥 알만, 김,
대장이 아니고 여왕벌은 알만 낳는 기계. 알만 낳는 기계. 근데 이상하네. 왜 가운데 봉구 안 주고 안에 넣는지. 벌들이 왜 안에 뭉쳤는지 모르겠네요.
오,
원래 안쪽에 자리가 있으니까 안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얘네들이 왜 바깥으로 뭉쳤는지 모르겠네.
응, 어,
벌집 4개 넣어주기가 그런데? 그래서 넣어줘야지 뭐. 아까 이렇게 넘쳤으니까
응,
믿고 넣어줘야지. 근데 이거 4개짜리는 아닌데. 참 애매하네. 4개 넣어줬다가 나중에 이제 봄에 벌을 깨운다 그래요.
어, 벌 깨운다.
강경주처럼 그때 돼서 다시 조금 해줘야지.
응, 응, 음,
지금 그냥 넣어주고.
넣어주고, 4개.
이거로 우리 2층장에 깨웁니다.
응.
중국적으로. 물론 더 일찍 깨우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여기다가 히터를 넣어서 가온 보일러 떼듯이.
아, 그러면은 가온에서 만약에 일찍 깨운다 하더라도 걔네들이 제대로 활동도 안 하는데,
아, 그러니까 그 바깥 온도도 어느 정도는 돼야죠.
아,
지금 이 정도만 여기 막 영하 10도 찍고 6도 찍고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이, 그럼, 오늘 아침에도 우리 집 보니까 영하 8도던데.
그러니까 오늘 우리 여기도 뭐 영하 8도 7, 8도 됩니다.
응.
얘는 이제 결국 바꿔줘야 되는데 아직 못 바꿨고. 이 정도 되면 바꿔줘야 돼. 지저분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됩니다.
아, 이제 두 통 마무리.
보셔서 이제 두 통 보신 거예요. 자, 발 조심하고 막 밟으면 벌 죽어.
네, 네, 안 밟아, 안 밟아.
잘 보고. 죽을 놈들은 죽어, 근데.
아, 제가 우리 약초골 농원 신순식 선생님한테 벌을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오늘 이렇게 신년에 나는 알찬 공부를 하고 있어.
무료입니다, 게다가.
아, 무료. <laughs> 무료 수강.
무료 수강.
중요한 것이 무료 수강이야.
자, 이제 또 한 통 열어보겠습니다.
네.
자. 지금은 그, 첫 번째로는 먹이를 보고, 벌이 좀 부족하면은 벌집을 수를 줄여주고,
응. 아, 먹이를 본 다음에, 아, 시원하게 있는 거.
예, 먹이를 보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시원하게 해주는 거. 너무 따뜻하게 덮어줬더니 얘네들이 지금 추운데 활동도 많이 하고, 알을 낳아.
활동을 많이 해. 알을 낳아.
알을 낳으면 지금 안 돼. 왜냐면 지금 알을 낳으면은 벌 한 마리가 키워서 벌 한 마리도 못 만들어.
아,
그리고 이제 그 먹이를 먹어야 되는데 꽃가루도 없고.
응, 응,
그래서 아주 지금은 안 좋은 상태.
응.
요거 소충나방.
아, 이게.
요거 보이죠? 소충나방, 요거, 소충나방 애벌레.
아, 이게 나쁜 놈이네.
나쁜 놈이죠. 그래서 이거를 잡아서 죽이고.
아유, 잡아서 죽여.
바깥에 던져 죽어.
이런 상놈의 씨,
뭐, 걔도 다 먹고 살게 사는 건데.
응,
자, 그럼 벌이 보면은 얘도 이렇게 넘쳐있죠, 바깥으로.
응, 응, 응.
이렇게. 좋은 거야.
아, 요게 좋은 거.
벌이 좀 많다.
응,
많아서, 우리 식구만 하면 어떻게 삐집고 나오잖아.
어, 어,
어? 응? 그런 식이에요. 저 안에서 다 건드기 힘드니까 바깥에서 나와서 놀고, 그러는 거야.
어, 어.
그 살아가는 원리는 다 뭐 사람이나 곤충이나 뭐 비슷비슷하네.
아이, 그럼 다 똑같죠. 그리고 겨울 되면은, 가을 되면 여기는 뭐가 모이냐면 벌레들이 다 모여.
응. 응.
동네 벌레들이.
지네들도 같이 겨울 날라고.
요거 제가 바꿔준 통이네요. 그래서 먹이가 이거 꽉 차 있잖아.
어. 어, 어.
여기 보면 하얗게.
오케이.
여기 이쪽으로 보세요. 하얗죠?
어, 하얗네.
하얀 막을 다 했죠.
어, 그거는 그냥 손 안 대도 되고.
이건 제가 소비를 벌집을 다 바꿔준 통이라 얘는 볼 게 없어요.
응.
이제 산란만 보고.
응. 어.
예. 산란도 없어, 이거.
산란도 없어.
예. 산란도 없어.
오케이.
그래서 얘는 제가 바꿔준 통인데, 예.
응. 한 번 더 점검.
저쪽 거는 점검 안 했더니 개박살 났고.
어.
그걸 봐봐요.
응.
산란 없지. 단지 아쉬운 거는 얘네들 벌이, 산란 있네.
어.
이거 빼야 되네. 자, 이제 자, 보여드릴게요.
어디가 산란이야?
털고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왕벌도 아마 여기에 있을 거예요.
응.
아마 여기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어딨나?
여기는 없고요. 반대쪽. 이렇게 깊게 해서 보면 돼요.
응.
여기 있네. 보이죠? 찾아봐요, 빨리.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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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그렇지, 그렇지. 여왕벌 여기 있잖아요.
응, 거기. 응.
몸집이 큰 거야, 이렇게 되면.
응, 응.
그래서 얘가 알을 낳기 위해서 몸집 불린 거라고 그래.
어.
얘는 털어줘야 돼. 버려야 돼.
지금 알을 낳으면 안 되니까.
알을 낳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다 때가 있는 건데, 자식들이 말이야.
근데 얘네들은 그 따뜻하고,
때도 모르고. 응.
그러니까 지금,
응. 탁탁 털어야지 다 잘 털리는 거네.
그래도 다 안 털려. 이거 솔로 살살.
응. 아, 저 알란 거 봐.
예, 보이죠?
네.
이제 알은 이거는 그 봉개라고 해서 꼭 만 거고, 방금 난 건 잘 안 보여.
응. 응. 어.
여기서 조강현 씨 돈 좋죠?
어. 나 저 안경 썼는데 좋지 뭐.
아니.
이게, 어.
근데 안경, 여기에 보면은 여기 어린 애벌레들이 있어.
어. 어, 어.
근데 그게 잘 안 보일 거야, 아마.
안 보여, 안 보여.
그래서 이거는 지금 거의 태어날 때가 다 된 거야. 한 15일 이상 된 애들이야, 얘네들은.
어. 어. 그러겠네.
요건 하나는, 요거 하나 빠져나왔는데, 캐는 요거.
어, 어.
자, 쓰는, 톱나서 쓰는다고 했잖아.
어, 어.
자, 이제 추우니까 빨리 들어갑시다.
어,
이거 나중에 집에 가서 보든 현미경을 보든 확인하고, 이거 따로 놓고.
어. 따로 따로 놓고.
응, 연구대상. 자, 그래서 이거는 뭐, 그냥 3개 그냥 넣으면 될 것 같아.
응. 세 개.
3개? 4개로다가도 벌이 넘쳤는데, 3개로 될까?
응. 응.
안 되지. 하나 되지.
하나 더.
이게 참 고민되는 거야, 이게.
하하, 참.
어려운 거예요. 이거 형, 아, 고민하죠.
이 선수도 고민을 하네.
선수 아닙니다. 저도 7년차 초보입니다. 얘 양봉 하다 보면은 막 30년, 50년 된 사람도 있어요.
응. 아,
초절장 고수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나 지난번에 그 영상 올렸더니 어떤 분이 가슴 아픈 댓글을 달아놨어.
어. 아, 그거 봤어, 나는. 살리기 힘들다고?
응.
아, 그렇죠. 그분이 보기에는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냐면 벌을 합쳐, 딴 데랑.
그 1, 2억을 투자했는데 폭망했다고 나한테 하지 말라고 막 했는데 아이고 안타깝더라고.
아, 그럼요. 벌 해가지고 사실 돈 버는 사람은 상위 20%?
응. 상위 20%? 응.
아, 제대로 많이 버는 사람은 10%.
어.
그래서 좀 먹고 살만한 사람은 20%. 나머지는 개털이에요, 그냥.
유튜브랑 비슷하네. 나도 개털인데. 아.
유튜브랑 비슷하죠. 개털이에요. 자, 이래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예.
그래서 요것도 아까 덮였는데 시원하게 하고 빼고,
빼준 거고.
문도 더 열어주고, 이렇게 문도 열어줘, 이렇게.
예, 문도 많이 열어줬네.
알라, 아, 추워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지금 춥다, 겨울이다.
오케이.
알라치 마라. 이게 시그널 보내고 있는 것한테.
예, 이해를 했어요.
예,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일단 한편 마무리 하시고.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배웠어요. 신순식 선생님 감사해요.
여기 어떻게.